슈퍼맨, 그 superpower가 있는 슈퍼맨을 약하게 하고 힘을 빠지게 하는 그 돌덩이, 광물이 뭐였는지 기억하실까요? Kryptonite, Kryptonite 이었는데요. 이거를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많이 씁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다이어트 중인데 너무 이렇게 단 먹거리가 많은 거예요. 막 초콜릿도 있고 캔디도 있고 뭐 아이스크림에 케이크 뭐 이런 것들. 그런 거 가까이 가면 제가 쫙 이렇게 힘이 빠지고 좀 위험해지겠죠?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. I'm on a diet. I'm on a diet. 나 요즘 다이어트 중이야. 그래서 I can't be around sweet. 이 주변에 가면 내가 마음이 흔들리고 약해지죠? 제 에너지가. 그래서 they are like kryptonite for me. They are like kryptonite for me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. They are like kryptonite for me. They are like kryptonite for me.